배달 장사는 이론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배달 장사 관련 노하우나 정보는 실전 영상을 통해서 공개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리뷰 1000개 이상만 넘으면 생존 게임에서 벗어나고 안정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배달팁 받을 거 받고 리뷰 이벤트 줄이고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다. 그럼 1000개를 우리는 두 달 안에 달성하자. 두 달 만에 1000개 달성하자고. 리뷰 형이 무조건 되게 해줄게. 물론 1000개를 달성 못할 수도 있어. 어, 뭐야?
저 주문.
오, 야, 주문 들어왔다. 피디님, 이게 보시면은 소요시간 제가 누른 건데 20분 누르는 게 좋거든요. 일단 주문 들어온 거 이것 좀 한번 해봐. 연습한 대로 하면 돼. 이거 보고서 지금 주문 들어왔잖아.
네.
1인 세트 형이 알려줄 테니까 한번 차근차근 요거부터 해보자. 요거랑 요거 하면 돼. 하고 있어봐. 요게 보면은 40분 눌렀는데 보통 지금 이게 주소가 1.5km 이내기 때문에 가깝기 때문에 사실 20분만 눌러도 되거든요. 요즘에 배달 시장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기사님들도 빨리 오시거든요. 이쪽에 보시면 배달 완료를 누르는 게 있어요. 이 배달 완료를 지금 그냥 눌러버릴게요.
이걸 왜 누르시는 거예요? 아직
왜 그러냐면은 일단 지금 첫 주문이잖아요. 한가하잖아요. 솔직히 이거 주문 들어오고 그 다음 주문이 안 들어올 확률이 높은데 이렇게 한가할 때는 손이 남을 때는 고객한테 제가 전화를 하거든요.
고객님한테 전화는 왜 하시는 거예요?
바로 완료 눌렀잖아요. 그러면 완료를 빨리 눌렀기 때문에 평균 배달 시간도 올라가고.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방금 주문해 주셨는데 제가 실수로 잘못 눌러가지고 완료를 눌렀거든요.
네네.
아유, 죄송합니다.
배달 완료가 떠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 리뷰 이벤트 참여 안 하셨는데 혹시 제가 서비스로 제로 콜라랑 그냥 콜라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제로 콜라로 부탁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리뷰 좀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완료를 미리 쳐도 문제도 안 생기고 리뷰가 달릴 확률도 높고, 네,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는 이유가 고객을 좀 더 신경 쓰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그렇죠. 고객 한 분 한 분께 뭐 신경을 쓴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사실 이제 리뷰도 빨리 달려야 되고 주문도 더 들어오게 만들려면 배달의 민족 어플상에서 평균 배달 시간도 좀 줄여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한번 해봤습니다. 어차피 첫 주문이기도 하고 조리는 하고 있으니까 제가 손이 남기도 하고 하니까.
고객님이 리뷰 이벤트 신청도 안 했는데 대표님이 직접 나서서 리뷰를 좀 챙겨주는 이유가 있나요?
네. 이제 그런 건덕지라도 만들어서 리뷰를 쓰게끔 확률을 훨씬 높이는 거죠. 원래 반응 좋은 분들은 어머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도 많은데 방금 그분은 좀 무뚝뚝한 편이신 것 같아요.
첫 주문 들어왔는데 기분이 어때요?
지금 실감 안 나는데 너무 좀 긴장되고 지금 좀 얼떨떨해요. 어떻게 알고 시켰지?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지금.
대표님, 지금 그 배달 매장 매출이 저조하다고 들었는데 좀 괜찮은가요?
네. 네, 많이 저조합니다. 예. 제가 약 일주일 동안의 매출을 봤는데 일주일 동안의 총합 매출이 약 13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 평균 매출이 10몇만 원, 거의 10만 원 후반대 정도 나오는데 많이 처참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나와야지 좀 괜찮다고 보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막 시작했고 첫 한 주잖아요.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라 어떨 때는 오픈하자마자 첫날부터 막 터지는 경우가 있고, 한 달 내내 안 되다가 한 달 지나는 시점에서부터 잘 되는 경우가 있고, 갑자기 터지고 말고 이런 것도 없이 점점 점점 꾸준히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정답이 없지만 그래도 첫 일주일 매출이 하루 평균 17만 원, 이거는 많이 안 좋은 거죠.
이래서 대표님이 진짜 배달 장사 하면 안 된다 그 말인 거죠.
네. 네, 다시 한번 제가 시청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배달 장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배달 장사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정말 배달 장사는 웬만하면 하면 안 됩니다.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어쩔 수 없지만 하여튼 배달 장사 웬만하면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꼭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럼 뭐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말려도 안 되기 때문에 옆에서 말리는데도 꼭 해야겠다라고 할 정도의 의지와 열정과 자신감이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좀 어떤 솔루션을 해주시려고 가시는 거예요?
일단 지금 일주일 동안 매출이 굉장히 바닥인데 어떻게 보면 이게 정상이거든요. 제가 오늘은 어떤 솔루션을 해줄 것이냐면 일주일 동안 장사가 너무너무 안 된 그 이유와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면 매출을 확 올릴 수 있는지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짚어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당장 못해도 하루 평균 매출 40만 원, 50만 원까지는 올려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생분이 포기하시는 건 아니겠죠?
포기 안 하게 만들어야죠. 그냥 자기가 혼자 장사했었으면은 당연히 포기할 거예요. 힘들지, 매출은 안 오르지, 돈은 안 남지. 근데 저는 제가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하루 100만 원까지 금방 올려버리겠습니다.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대표 이거 영상에 박제되는 거 아시죠?
<laughs> 원래 목표를 크게 잡아야 근처라도 가는 거예요.
네.
<laughs> 아, 예, 뭐, 예, 좀 솔직히 떨리죠.
마음으로는 떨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늘에서 내려온 신도 아니고 제가 이제 배달 장사의 신인데 새로운 신자입니다. 새 신. 예.
아.
배달 장사, 새로운 배달 장사 트렌드가 계속 바뀌니까 트렌드를 바꿔가면서 하자. 네, 일단 가볼까요? 예, 6일치다. 6일 동안 140만 원. 야, 수인이 고생했다.
많이 판 거죠?
처참하다.
예?
<laughs>
아, 그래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140이면은.
하루에 140을 팔아야지. 일주일에 140이 아니라. 배달 장사는 이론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배달 장사 관련 노하우나 정보는 실전 영상을 통해서 공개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